예, 전국에 이제 26,000 탈민동포 회원들 반갑습니다. 노잼 망게임을 하고 있는 노잼 망게임입니다. 퍼니셔 시리즈 중에 퍼니셔 1부터 6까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퍼니셔 5 일단 밀었습니다. 예, 이 다음이 이제 파트 6입니다. 뭐냐면 SVD로 PMC를 15명 잡아라 라는 task가 나옵니다. 이거는 난이도가 어려운 게 문제가 아니라 뭐가 문제냐면 지갑이 위험해요. 지금은 좀 싸졌겠죠. 예, 지금도 뭐 싸졌다 어쩐다 해도 10만 루블, 뭐 9만, 상점에서 파는 거 9만 4천 이렇습니다. 그래서 바로 지금 SVD를 사가지고 이거를 진행을 오늘 해서 15kill을 달성을 하고 오늘 엡실론 따는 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몇 판 했는데 이제 죽고 이렇게 시작하면 아마 오늘 내로 못 깰 수도 있어. 자, 매치 잡혔고, 아, 위치가 좋지 않네요. 여기 레이더 돔 옆인데 이거 샌드위치 잡힌 자리니까 바로 빠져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외곽으로 슬슬 돌면 누군가는 외곽런을 하고 있지 않을까 라고 하면서 이쯤에서, 네, 제가 여기는 예전에 슈터본 헤븐 얘기할 때 한번 보여드린 적 있는 스팟인데 여기서 기습을 노려보도록 하자고요. 기습입니다. 기습. 존버가 아니에요. 아무튼
A few moments later.
이거 레이더 돔인데, 아니다, 시간상으로 봤을 때는 발전소다. 이거 소리 난 것 같은데?
Surprise, motherfucker.
어! 제가 보십시오. 이러니깐 기습이 중요한 것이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있으면 대충 주유소 보일 거거든요. 그래도 여기 지금 사람이 이거 지금 보인다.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인다. 저거 아마 scav 같은데. 피어보트에 있나 애들? 지나갔어. 잡았다. 잡았죠. 네, 아무튼 1kill 했습니다. 이제 1kill 이제. 근데 저거 먹으러 가는 건 좀 자살일 듯? 하나만 있는 게 아닐 텐데. 아마 혼자 아닐 거야. 내가 봤을 땐 혼자 아닐 거야. 저렇게 자신만만하게 뛰어다닌다고? 말이 안 되지.
잽싸게 다시 건너가서 반대편에서 넘어온 애들 잡아보자고요. 맵을 상당히 넓게 쓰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쓰면은 언젠가 얻어 걸려서 죽거든요. 근데 지금 엄청 뭐야, 사람인 줄 알았어. 언젠가 이러면 죽는데 지금 굉장히 넓게 쓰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저니까 가능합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하시면 위험해요. 놀래라. 이거 scav인데? 아, PMC인데 저거? 예, 맞아요. PMC야 이거. 두 명이 두 명. 2kill은 했는데 저 시체 먹으러 가는 건 자살행위다. 조심해야 된다. 코박죽 한번 해보러 가봐? 코박죽 한번 해봐? 가자. 그래. 여러분이 원하고 나도 원하고 템을 먹어야 타르코프지. 가자! 간다! 뭐야 이거? 이건 scav고. 뭐야 이거? 나 게임 멈췄어. 잠깐만, 뭐야 이거? 꼈어! 나 꼈어 여러분들! 뭔데? 잠깐만, 나 꼈어. 자, 화면 마우스 안 됐다, 됐다, 됐다. 와, 뭔데? 진짜 큰일 날 뻔했네, 씨. 됐다. 여러분, 먹어야 타르코프다 이 말이에요. 템을 주워 먹어줘야 타르코프지. 예, 그래서 낭낭하게 2kill 정도 먹어주면서, 아니 이런 식으로 7판만 하면 된다. 얼마나 쉽습니까? 단지 이제 아시아 서버만 좀 피하시면은 게임 난이도가 급격하게 내려간다는 점. 그래서 여기서 짧은 광고입니다. 그래서 저는 exitlag를 사용 중인데 네, 여기서부터는 짧은 광고입니다. 그날그날 로드 상황 맞춰서 뭐 바꿔줘야 되는 수고로움도 없고 full VPN이 아니라 가격도 적당하고요. 신용카드 없이도 3일 테스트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영상 설명에 링크로 가셔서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20% 할인도 해준다고 해요. 자, 일단 이것도 올라가 볼게요. 사람이 이 정도로 이것도 아닌가? 건물 아닌가 보다.
아! 저거를 내가 헤드를 못 맞춰! 철창에 다 막혔나 진짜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 다시 보기 할게. 이건 좀 억울해서 잠깐만. 소리 들었다. 내가 보고 여기서 이제 발견을 하고 각 잡으러 가는 건데, 그래서 여기서 보고 쏘는데, 아니 와 밑에 막 철창에 막힌 거 봐 했는데 밑에 철창이 다 막히고 밑에 철창이 다 막히고. 이제 남은 건 팩토리 뿐이야. 오늘 남은 시간 동안 kill을 많이 빼먹을 수 있는 건 이제 팩토리 뿐일 것 같아서 팩토리를 이제 가야겠습니다. 이제 미션에도 뭐 알틴을 껴라 뭐 이런 게 있는데 알틴 뭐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slick을 껴도 되겠지만은 제가 지금 task가 걸려있는 게 있어가지고 보시면 래그맨 task 중에 그치 6B43 armor 0에서 50% 만드는 task가 있어요. 이것도 할 겸 해서 포트를 입고 진심무장으로 팩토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야, 여기서 걸리네. 일단 하나 더 있죠 저기. 아 뭐야, 저 왜 안 죽어! 잡았다. 잡고 탄이 없네.
일단은 빠져야 돼요. 이거는 무조건 빠져야 되고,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. 여러분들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. 이거는 문제는 말이죠, 여러분들. 이쯤에서 문제는 포트 아머가 50% 밑으로 가지 않았습니다. 지금 좀 더 싸워야 돼. 이거 Scav 한 명만 나한테 좀 총 쏴주면 좋겠는데. 이거 총 쏴! 총 쏴줘! 얘들아, 총 쏴줘! 총 쏴줘! 총 쏴줘! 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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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쏴줘! 총! 총 쏴줘! 그래 그래! 어서 총을 쏴! 내구력 몇이야? 아직 50 아니야. 기다려봐. 총을 쏴줘! 그래 그래, 어서 총을 쏴! 저 사람이지? 전 6캐브야. 일단 적당히 놀았으니까. 네! 내구력 20 밑으로 갔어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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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 완벽해. 이제 탈출만 하면 돼. 완벽해. 제가 팩토리 쉽다고 했지 않습니까? 예, 팩토리 쉬워요. 포트 아머 입고 할 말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쉽다니까. 아무튼 쉬움. 위에 하나 발차기 연 거 있었고. 와, 안돼, 잘못 던졌어. 하나 더 있고. 잡아주고 잡아주고. 2kill? 접니다. 저예요. 밖에서 BT가 날았다고요? 아 그래, 뒤에서 BT 날아왔구나. BT면 약간 타길라 필 나는데. 아, PMC가 안 보이네. 얘들아, PMC 다 어디 갔니? 탈출했니? 탈출 아직 안 한 것 같은데. 타길라인데 진짜 다 죽었나? 아, 발소리. 왼쪽 발소리.
뭐? 와, 이걸 못 맞췄다고 내가? 오메. 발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이거? 깜짝이야. 죽을 뻔했습니다 이것도. 예, 탈출하도록 할게요. 일단 2kill 마무리. 2kill 하고 한 번 더 가보도록 합시다. 좋았죠? 잡아주고요. 예, 접니다 여러분들. 어디서 후레쉬를 막 비추나 친구야. 아, shotgun 아니네. 얘는 또 볼트 액션 그거 하고 있구나. 넌 봐줄게. 너는 안되겠다 야. 너는 왜 또, 어허, 이건 좀 선 넘었는데? 녀석? 나랑 똑같이 한다고? PS 버리고 얍삽하게 나는 먹고 빠져야지. 2kill 먹고 빠지면 됐지 뭐. 자, 저는 잘 놀아갑니다 여러분들. 나 치사하고 야비하고 더럽고 졸렬해.
너 일로 와. 일로 와.
아, 오른쪽 여기 벽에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온다. 이게 바로 서프라이즈 어택이다 이 말이야.
싸늘하다.
아! Wow! Wow! 와! 어떻게 알았냐? 3kill 남았습니다. 3kill. 뒤로 가겠네.
오! 이거 솔직히 니들 방송 저격이지. 솔직히 말해. 얘네들 뭐 실험하러 왔나 보다. 아, 얘들 뭐 실험하러 왔었나 본데. 여러분, 이건 솔직히 접니다 해도 되겠습니까? 예, 접니다. 잽싸게 탈출하도록 합시다. 할 거 다 했다 난. 여러분, 타르코프 참 쉽지 않습니까? 예, 이런 게임입니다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진짜. 와, 눈맛
내가 다 한 건데 자기가 다 했다고 우기고 있어. 어?
깹니다 이렇게. 그리고 알파 컨테이너가 이제 마지막이신 분들에게는 아마 사실상의 최종 목표가 될 엡실론을 먹으면서, 예, 오늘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